이해, 존중, 희생. 참으로 아름답지만 오그라드는 좋은 말이죠. 저게 얼마나 실용적인 말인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는 왜 친구를 만나느냐? 우리는 왜 사랑을 하느냐? 우리가 어렸을 때 부모님과 가족에게서 느꼈던 그런 사랑을 반복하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가족끼리 사이가 안 좋은 집안도 있고 하니까 그렇긴 한데요. 아주 어렸을 때 원초적인 가족의 사랑을 생각해보면 뭐였죠? 내가 어떻게 생겼건, 내가 무슨 생각을 하든, 즉 내가 어떤 사람이든 간에 무조건적으로 수용받는 기분을 들었죠. 그게 가족의 사랑이고 인간이 굉장히 안정감과 편안함과 행복을 느끼는 겁니다. 무조건적인 수용인 겁니다. 이해 존중이 말하는 건 뭔지 아세요? 내 마음속의 신념, 가치관 이런 것들은 달라요. 사람마다 모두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외롭기도 해요. 내가 이런 생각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이런 취향과 이런 가치관을 갖고 있는데 이걸 누구한테 수용받고 싶은 거야. 받아줌을 받고 싶은 거야. 그때 누가 나타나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구나. 괜찮다. 응원할게. 마치 부모님이 나에게 했던 그런 수용감을 느끼는 거죠. 저게 이해 존중인 거예요. 한 발짝 더 나서 부모님은 우리를 위해서 희생까지 하셨죠. 그런데 누군가가, 부모님도 아닌 가족도 아닌 누군가가 나한테 희생까지 한다? 이것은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최고의 극도의 행복이기도 하고 인간이 삶을 살아가는 이유, 삶에서 꼭 필요한 필수이기도 한 겁니다. 이걸 위해서 우리는 사람을 만나고 우정과 사랑이라는 걸 쌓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절로 넘어가야 됩니다. 저걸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방금 얘기 드렸죠. 내 신념과 가치관과 호불호에 대해서 상호 대화를 해야 됩니다. 왜 공허했는지 아세요? 너 고등학교 때 어? 사고 쳐갖고 끌려갖고 혼났잖아. 하하하하하. 야, 요새 연예인 누구 이쁘지 않냐? 하하하하하. 우리 술 게임 한번 하자. 어우, 술 먹고 술 되게 잘 마시네. 아, 넌 술 먹고 토하네. 여기에 내 어떤 신념, 가치관, 호불호, 취향이 들어갑니까? 더 들어갔어야죠. 고등학교 때 너 선생님한테 혼냈을 때 근데 그 짓을 왜 한 거야? 어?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한 거야? 너는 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지금 우리가 술 게임에서 만취했는데 재밌게 놀았잖아. 그 얘기해보자. 술 많이 먹는 게 옳다고 생각해? 아니라고 생각해? 그때 난 솔직히 술 먹는 거에 대해서는 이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또는 어렸을 때 아버지가 술 때문에 너무 문제가 많으셔서 개인적으로 이런 게 있어. 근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즉 아무한테도 까기 힘든, 왜 우리가 술 먹을 때 겉핥기 얘기만 하는지 아세요? 신념, 가치관, 호불호는 남한테 말하기가 껄끄러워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게 내 본질이야. 남한테 거부당하면, 수용의 반대는 거부죠. 거절당하면 상처가 너무 크거든. 나는 솔직히 술은 인생에서 불필요하다고 생각해. 방금 전까지 술 게임 했지만 그건 그냥 니네가 먹으니까 한 거고 난 불필요하다고 생각해. 그때 만약 다른 사람이, 그냥 이건 비유로 하는 얘기예요. 무슨 바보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 무슨 병신 같은 얘기하고 있어. 상처받잖아. 내 생각인데. 또는 어렸을 때 아버지가 술 때문에 너무 가족을 괴롭혀서 난 술은 싫어.
와, 이상한 집안에 살았네. 이렇게 되면 너무 상처가 크니까. 근데 그때 반대로. 생각이 같을 필요도 없어요. 수용이라는 건 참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생각이 달라도요. 나는 술은 정말 인간관계에 있어서 윤활유라고 생각하는데 음, 너처럼 술이 필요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존중해, 이해해. 여기서 신비함이 시작되는 거죠. 어, 내 마음속 깊이 있는 얘기를 했는데 얘는 응원해주고 받아들여주네. 한 발짝 더 나가는 거야. 너는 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고등학교 때 보니까 너는 그때부터 돈에 되게 집착했던 것 같아. 아, 내가 어렸을 때부터 우리 집이 너무 가난해서 나는 기본적인 돈은 있어야 된다 생각해. 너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심지어 생각 달라. 아, 나는 돈에 너무 집착하는 사람 별로라고 생각해. 근데 그때 나의 가치관을 비하하거나 거절하거나 낮추는 게 아니라 그냥 상호 응원하면서 그때 수용이 되잖아요. 그때 우정을 느끼는 겁니다. 물론 거기서 밑바닥까지 갔는데 서로의 가치관이 일단 비난, 아, 참 멍청한 짓이지만 비난할 수도 있고요. 또는 그냥 나는 수용을 못하겠다. 틀렸다고 말하고 싶진 않은데 아, 나는 네 그 술에 대한 돈에 대한 의견은 나는 못 받아요. 그러면 그건 우정이 될 수 없는 거야. 갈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정이 신비한 게 뭔지 아세요? 일 번, 가치관이 같은 사람만 친구가 될 수 있겠군요. 그렇지 않아요. 가치관이 다른데 이상하게도 얘가 그렇다면 이렇게 말할까요? 가치관, 신념의 끝판왕은 예를 들면 종교라고 해볼게요. 나는 불교로 태어났어. 어렸을 때부터 그냥 모태 불교야. 근데 처음으로 기독교의 신념을 가진 애를 만났는데 이해하고 존중하고 개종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얘 얘기를 들어보니까 논리적으로 설득당해서 예수님이 더 옳구나 이게 아니라 여전히 나는 불교야. 나는 부처의 라이프 스타일이 맞다고 생각해. 그렇게 살 거야. 근데 기독교적인 애를 만났는데 그래, 넌 그렇게 살아라. 진짜로. 근데 조롱이 아니라 냉소가 아니라 이해하고 존중해. 어, 난 너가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그 신비. 그게 사랑과 우정의 신비예요. 제가 한번 한번 믿어보세요. 이 우정은, 사랑은 그냥 쾌야. 불쾌가 없어. 이걸로 가슴이 꽉 차잖아요. 진짜 여러분 아까 제가 말했죠. 한두 명만 만날 수 있잖아요. 그것만으로도 그냥 그냥 평생이 가슴 꽉 차는 기분을 느낄 수도 있을 거예요. 전 종교 없습니다. 특정 종교로 얘기하지 않을게요. 기독교에서는 충만이 뭐로 이루어진다고 하는지 아세요? 사랑으로. 불교는 충만이 비어있음으로 충만. 이것도 참 어려운 얘기지만 나중에 불교 공부하면 알게 돼요. 어쨌든 사랑으로 충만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단 하나만 뽑은 게 사랑이에요. 어쨌든 인생에 굉장히 큰 충만과 쾌로만 가득한 충만이야. 이런 거 드물어. 보통은 불쾌가 따라오게 돼 있거든. 근데 쾌로 가득한 충만이니까 그래서 많은 철학자들이 이 사랑과 우정은 인생의 마땅히 목표로 삼을 만하다라고 했던 것 중에 하나니까 빨리 일 단계, 빨리 이 단계, 빨리 수용 or not, 쾌 or 불쾌 판단해서 헤어지고 다음 사람, 다음 사람, 다음 사람 빨리 해서 한두 명을 만나십시오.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똑딱 똑딱. 내일 약속 있어요? 그죠? 또는 지금 십 대 학생분들 친구 인스타에다 빨리 댓글 달아줘야 돼. 똑딱 똑딱.